사과 공과를 시작합니다. 사과 붙임딱지와 스티커를 준비해주세요. 카드 도안을 떼세요. 가족이나 친구에게 보낼 메시지를 적으세요. 예수님이 태어나셨다는 기쁜 소식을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전해봅니다. 글씨를 적기 어려운 경우 편지 쓰는 칸에 그림을 그려도 좋습니다. 카드 꾸미기 스티커로 카드를 장식하세요. 스티커를 자유롭게 붙여서 카드를 마음껏 꾸며주세요. 카드 양옆을 안쪽으로 접은 뒤 스티커로 고정하세요. 카드를 접으면 마구간 모양이 됩니다. 꾸미기 스티커 중 예수님과 쭈니, 써니 얼굴이 각각 있는 원형 스티커를 고정 스티커로 활용해보세요. 크리스마스 카드가 모두 완성되었어요. 가족과 친구에게 성탄의 기쁜 소식을 전해보세요.